천팔백이십칠 년 삼월 이십육 일 베토벤은 오십육 세의 나이로 빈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 그의 죽음을 애도했지만 뒤에서는 그의 유산을 둘러싼 추악한 싸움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베토벤은 결혼하지 않았고 자식도 없었습니다. 거기에 사망 직전까지도 유언장을 적지 않아 그의 유산은 형제들에게 돌아갔습니다. 베토벤이 사망하자 첫째 동생 카스파의 아들인 카를이 베토벤의 후계자로 떠오르지만 그의 상속권을 주장하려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카를은 어렸고 이를 이용해 베토벤의 형제들은 유산을 차지하려 했죠. 그가 남긴 편지와 문서들에는 어린 조카 카를에 대한 애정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베토벤은 자신의 조카를 후계자로 삼고 보호하고자 했습니다. 베토벤의 형 요한은 유산을 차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조카 카를의 후견인 자리를 두고 십 년 넘게 법정에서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유산 대부분은 베토벤의 조카인 카를에게 넘어갔지만 카를은 심한 정신적 압박에 시달렸고 결국 자살을 시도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베토벤이 죽은 뒤에도 카를의 삶은 혼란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최근 연구자들은 베토벤의 유산 다툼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그의 강박적인 보호 본능과 가족 관계의 왜곡된 사랑 때문이었다고 분석합니다. 위대한 음악가 베토벤. 그러나 그의 죽음 이후 남겨진 유산은 혼란과 비극을 낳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